아, 오늘
아, 오늘 또 새로운 옷을 이렇게 한 번 더 또 찍어주시고 어, 에프씨엠에 정말 감사드립니다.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 상대가 어마무시한 팀입니다. 저희가 개처발렸던 제스트 <laughs> 김포 제스트와 합니다. 오늘 경기 저희가 그때와 육 개월 전과 얼마나 달라졌는지 오늘 저희 이 경기에서 똑똑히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또 special guest도 있으니 기대해주세요. 뿅! 아, 낯익은 얼굴일 텐데요.
안녕하세요. 축구선수 미드필더 문기한입니다.
오늘 저희가 사실 김포 제스트라는 팀한테 거의 네, 어떻게 보셨어요?
대패를 그런 소식을 듣고 제가 <laughs>
하나, 둘, 셋, Vamos!
나가야 돼. 예. 같이. 왜? 다음 다음.
나와, 영철 나와야 돼 그냥. 오케이 오케이 나가. 바깥이야, 바깥이야, 바깥. 바깥. 그냥 반대도 반대. 그냥 바깥. 바깥. 그냥 반대도 반대. 사이드, 사이드 막. 나와, 영철아, 더! 나와, 영철아, 더!
나가, 나가, 나가!
나이스!
여기.
나이스!
여기.
우리가 수비하는 거는 두 개 중에 하나를 결정해야 돼. 얘가 빨리 접근을 해서 이거를 못 때리게 하거나, 이거는 그냥 로버트처럼 그냥 반사신경으로 그냥 얘 출발하면 그냥 같이 따라간다는 생각으로 가야 돼. 근데 지금 그게 안 돼. 마지막도 아까 우열이 그 똑같이 놓치는 부분. 근데 이거는 우리 기존 쓰리톱 선수들도 똑같이 다 실수하는 부분이거든요. 그냥 가운데로 좀 좁혀야 돼. 사이드 다 돈다. 예, 못 때리면 이겨내! 그렇지! 예, 계속해!
됐어. 오케이, 우리 거, 우리 거.
갖고 있어! 갖고 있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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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부 나가!
나이스 슛, 나이스 슛. 와, 빨라. 나이스 슛, 나이스 슛.
야, 옷 좀 땄다, 좋지. 야, 옷 좀 땄다, 좋지. 백코트는 무조건 해줘야 돼. 천천히 런닝이라도 와줘야 돼. 왜? 그 이유는 천천히 뛰어오다가 만약에 뒤에 있는 사람이 한 번 막아주면 이 천천히 온 게 다시 수비가 조성이 될 수가 있거든. 끈이 계속 끌리면.
경기가 잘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거든. 근데 그걸 조금 더 안 될 때 우리 거 조금 더 가져가려고 조금만 더 생각해야 되고 너무 빨라 템- 템포가. 어. 우리 이기는 버릇 해야 돼 이제.
네, 감사합니다.
쓰리톱.
자, 자, 집중해서. 오케이.
야, 오른쪽, 야, 오른쪽.
자, 도와주고 같이 움직이고 안 되면 뒤에 해달라고.
시원하다, 시원하다. 시원하다, 시원하다.
또 따라가. 또 따라가.
왼쪽 왼쪽 십이 번.
아, 인사. 어, 좋아.
나가.
키퍼! 번호!
아, 차이 나, 차이 나가.
아.
플레이할게요.
오랜만에 만났는데 여전히 잘하세요.
아닙니다. 저희가 많은 준비를 못해가지고.
시간이 지날수록 어떻게 더 잘해요?
아니. <laughs> 어, 이거 오늘 플레이 너무 만족을 하고, 와, 근데 쓰리톱 분들이 너무 많이 늘어가지고 진짜 간신히 골 들어갈 골들이 운이 좀 좋아서 많이 들어가서 이겼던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아, 너무 겸손한 멘트.
아닙니다. Vamos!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어, 앞으로 몸, 몸 잘 만들어서 다시 한번 쓰리톱 나오겠습니다.
<laughs>
선수 생활의 목표가 쓰리톱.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종마고 종마고.
근 일 년 만에 만난 제스트에게 다시 한번 졌습니다.
네.
조금은 네. 이제 어 조금은 그래도 우리도 어느 정도 좀 만들어졌다고는 생각되는데 아직도 수비적인 부분에서 너무 아깝다. 너무 아쉽다.
그러니까요.
어. 진짜 아니, 와, 잘해.
빨라.
어, 빠르고 힘도 좋고. 아, 우리가 이기는 팀으로 위너 멘탈을 좀 갖고 winning mental을 좀 갖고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좀 더.
알겠습니다.
네. 가겠습니다. 쓰리톱! Vamos!
오케이, 오케이.